네, 안녕하세요. 고릴라투자입니다. 네, 주식하시는 분들의 모든 관심사는 수익입니다. 수익을 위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필로시스헬스케어입니다. 이제 필로시스헬스케어는 이제 은근히 이제 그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로시스헬스케어는 이제 메디컬이나 바이오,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바이오 섹터의 종목 중 하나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 종목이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어떻게 보면 좋은 이슈가 있는데도 지금 제가 말씀드려야 될 게 약간 무겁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언론에서는 코로나 진단키트를 독점 공급한다, 아니면 검체 채취키트 공급 계약 체결을 했다, 이런 내용이 있음에도 이제 필로시스헬스케어에 대해서 저는 이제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을 비하한다거나 누군가를 탓한다거나 아니면 도발을 한다거나 그런 어떤 나쁜 일도는 없기 때문에 좀 기분 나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주식을 하다 보면 어떻게 보면 좀 복귀라는 게 필요합니다. 주식이 수익을 냈던 손실을 냈던 복귀를 통해서 이제 앞으로 이제 잘하면 되는 거죠. 주식을 오늘까지만 하고 끝낼 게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의 1년이든 10년이든 20년이든 향후 미래를 본다면은 복귀를 통해서 좀 더 나은 어떤 투자 방법을 찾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필로시스헬스케어 지금 최근에 이슈를 보면 이제 일본의 260억 원 규모 코로나 진단 키트를 독점 공급합니다. 이런 어떤 좋은 이슈, 호재죠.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회사의 실적을 한번 체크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오랜만에 이렇게 급등세도 나오고 지금 그러니까 목요일까지만 해도 상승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좀 금요일에는 좀 하락 나왔죠. 네. 그럼에도 미리 말씀드려야 되는 게 우선 실적 한번 살펴보면 매출액은 이제 감소를 하다가 다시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우선 얘네가 근데 지금 제가 재무제표를 좀 오랫동안 이렇게 봤는데요. 그 9개년도 재무제표에서 그러니까 거의 10년어치 재무제표에서 적자입니다. 그러니까 바이오인 걸 어떻게 감안하더라도 이 종목이 과연 이제 기업으로서 경영을 잘하고 있는 것인가 라는 어떤 의문을 좀 가지실 필요가 있고요. 부채 비율도 이제 18년, 19년, 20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유상증자를 계속해서 이제 외부 자금을 끌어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단기 사채를 지속적으로 늘리면서 부채 비율도 늘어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제약바이오인데 당연히 이런 코로나 관련한 그러니까 키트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는 거지 재무제표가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자, 재무제표가, 자, 어차피 거래소에서는 그 제품의 뭐 어떤 제품이 잘 되는, 어쨌든 실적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거래소에서는 관리 종목으로 괜히 지정한 게 아닙니다. 관리 종목에 대한 요건이 있고, 지금 뭐 급등으로 인해서 뭐 투자 위험 종목 지정도 받았고, 좀 어떻게 보면 그렇게 좋지 않은 딱지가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관리 종목은 정말 위험하죠. 지금 시가총액이 몇 천억이라고 해서 뭐 어떻게 된다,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한 보장이 없습니다. 네, 이게 지금 실적으로 그 개선세를 나타내기에는 9개년 동안 쌓아온 적자가 좀 큽니다. 적자를 지속한 기업이 솔직히 잘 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최근에 이제 실적이 이제 나타나고 있어서 적자가 개선되는 거지, 그러니까 현재 이제 부채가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적자가 개선되는 거고요. 유보율이라든가 어떻게 보면 이 재무제표를 봐도 절대 이 바이오 기업이면 오히려 그러니까 영업이익이랑 당기순이익 당연히 적자 날 거 감안하고 해야 되는 건 맞지만 그거를 장기적으로 끌어올 필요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만큼 추후 매물 출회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고요. 리스크가 상당히 없다고 말씀 못 드립니다. 지금 기관도 매도를 한 상태고요. 이게 물량이 적은 거면 말씀 안 드리지만 100만 주 단위잖아요. 100만 주 단위 매도를 했고, 여기는 개인은 100만 주 단위로 매수를 했습니다. 이 가격에서, 여기도 아니고 이 가격에서 매수를 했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 어떻게 보면 코로나 관련한 그 코로나 관련주는 그냥 이제 무작정 매수를 한다는 거죠. 하락하든 상승하든 그런 걸 상관없이 그냥 무작정 매수해서 다음 주에 뭐 또 이슈 나오면 급등하지 않겠냐, 이런 어떤 기대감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필로시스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뭐 이번 달만, 아니 저번 달만 감안하더라도 5배 이상 강세를 보였고요. 정말 어떻게 보면 그 개인 투자자들이 보시기에는 포모 현상이 나타나기 딱 좋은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이 종목 놓치면 이것도 10,000원, 20,000원 갔을 때 괜히 수익 못 낸 거 아쉬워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종목이 2,000개가 넘습니다. 대한민국만 하더라도 한국 거래소에 상장된 종목은 2,000개가 넘기 때문에 이 종목에 너무 집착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하락, 그러니까 금요일에 하락 나왔죠. 월요일에 상승할 수 있다라는 어떤 지금 근거는 없습니다. 그 검체 채취키트 뭐 이 특허와 관련한 것도 솔직히 뭐 그런 걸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제 특허는 솔직히 문서죠. 특허는 이제 어떤 매출로 그러니까 기술 사업화를 통해서 사업을 잘해야 이제 의미가 있는 거지, 단순히 특허를 냈다고 해서 이것만으로 뭐 매출이 몇 천억 찍히는 건 아닙니다. 세계 최초, 세계 최고 그런 특허는 솔직히 많습니다. 그러나 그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특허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지금 뭐 세계 최고나 세계 최초의 기업이 되는 건 아닙니다.
정말 이제 저도 이제 뭐 많이 봤기 때문에 그런 기업들을 많이 봐왔고, 어떻게 보면 정말 이런 특허라든가 이런 것들이 뭐 특허를 당연히 뭐 매매할 수도 있죠. 특허를 양도해서 뭐 돈을 벌 수도 있지만 지금 뭐 그런 어떤 이슈도 없고, 그 일본의 독점 계약한다고 하는데 솔직히 지금 자, 매출액이 잡히는 거지 영업이익이 260억이 잡히는 게 아닙니다. 매출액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얼마인지 따져 보셔야 되고요. 매출액으로 개선, 그 매출액만으로 지금 개선되기는 그동안의 적자가 좀 큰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잘 감안하셔가지고 안정적으로 대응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이번 주, 뭐 다음 주 이제 추석도 앞두고 있고 정말 이제 그동안 수익을 많이 내셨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이 그동안 많이 상승을 했고요. 지금 뭐 그러니까 코스피나 이제 코스닥 이제 지수를 봐도 그동안 뭐 진짜 이상적인 강세를 보였습니다. 하락할 때는 소폭으로 하락하고 상승할 때는 뭐 1%대 이렇게 강세를 보였던 지금 흐름이었기 때문에 우선 필로시스헬스케어에 대해서 저는 신규 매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많으실 수도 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저를 진짜 뭐 안 좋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제 주관적으로 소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종목이 반등하게 된다면 그건 진짜 뭐 하늘이 주신 기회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 싶고요. 정말 이제 여기에 올인을 하지 마시고 정말 이 종목 아니어도 진짜 종목이 많기 때문에 좀 다음 주는 좀 잘 생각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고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